어서와요. 네. 꿀잼이었는데. 지금 항아리 1000만 테라 아닌가? 야, 꿀 원정 알려줄까? 50제 원정 돌려라. 이거 에픽소울 이거 하루 모았거든. 어제? 4캐릭인가? 3캐릭 돌려갖고, 아니지, 두 팀이지. 원래 기본적으로 6캐릭 보내는데 그냥 30%도 남은 거 이런 거 그냥 귀찮아서 보냈거든. 지금 이만큼 쌓였거든. 진짜 개 많이 나오던데. 하루 보내갖고 하루에 한 운 좋으면 풀로 돌려갖고 60개인가? 그밖에 안 나오는데 이거는 100 몇십 개씩 나오거든. 근데 에픽 갈면 하나당 5개 하나밖에 차이 안 나고. 그리고 봐봐, 이거 어제 하루 돌린 거거든. 하루 봐봐, 하루 치꺼 까먼 리네. 일단 기본 82개잖아. 여기서 갈면 몇 개 나오냐 이거. 85개, 160개. 야, 에픽소울 하루에 16개야. 깡으로 그냥. 특히 주간 때 이거 서던데일 돌리면 52개 나오잖아. 한 40개 바꿀게. 40개 바꿔가 400개. 64, 24. 그리고 일반 가가 여기서 바꾸면 2400개. 어차피 이거 초월 하나 만드는데 얼마 안 들거든? 보이냐? 근데 이거는 50제 에픽을 옮길 수 있는데 강화 포인트하고 유지돼. 강림 로터스랑 돌면 초대장 주거든. 입문으로 해도 그거 애들 쭉 돌린 다음에 그냥 원정 저걸 다 바꿔. 그리고 오즈마는 돌았다 치면 강림 오즈마도 그냥 돌아도 상관없는데 솔직히 강림 오즈마는 좀 손해인 것 같다. 요거 때문에 도는 건데, 왜냐면 강림 오즈마는 한 판 도는데 스카디 30개인가? 들어갔고, 솔직히 강림 오즈마는 돌면 이거 바꿀 수 있거든. 이게 다 모아놔 한 곳에. 또 까! 다 갈갈이 해. 하면 에픽소울 수급은 지금 좀 꿀팁이에요. 지금 상황에서는.